먼저 타치바나 메리의 신작입니다. 일하는 병원에 남자친구가 실려왔는데 유명한 의사에게 수술을 부탁하기 위해서 금단의 실험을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마법의 물약이 나오며 의학 드라마라는 설명이 있듯이 병원 분위기를 잘 살렸습니다. 확실히 타치바나 메리는 간호사보다는 의사가 더 잘 어울렸습니다. 나름 스토리도 있고 메리의 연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칫 평범할 수 있는 컨셉을 메리가 잘 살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요리모토 시오리의 신작입니다. 욕구에 미쳐 날뛰는 아들을 위해서 몬스터 같은 특별한 그녀를 맡긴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요새 즐겨보고 있는 요리모토이지만 이번에는 정말 별로였습니다. 일단 컨셉에 안 맞는 연기를 보여줬습니다. 원래가 타고났다고 할 정도로 미친 플레이를 보여주는 요리모토 시오리였지만 이번에는 연기력의 문제인지 그냥 너무나 아무런 재미도 맛도 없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츠카이치 메이의 신작입니다. 스타킹과 발에 관한 확실한 컨셉을 가진 작품입니다. 컨셉에 맞게 컨셉을 정말 잘 살렸습니다. 이쪽 취향이신 분들에게는 정말 취향 저격을 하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츠카이치 메이는 밝은 조명에서 하얀 피부를 보여주는 게 더 매력적인 것 같지만 이번에는 컨셉 때문인지 지나치게 어두운 배경이 많아서 그 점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 점을 제외하고 컨셉을 생각하면 정말 컨셉을 잘 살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츠바사 마이의 신작입니다. 무방비의 트레이닝복을 보고 폭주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트레이닝복이라고는 하지만 레깅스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회색 CK가 메인입니다. 어느새 CK라는 상표를 노출을 못해서 짭을 입고 나오더니 이제는 상표를 모자이크 처리를 합니다. 모자이크 하나 했다고 그 회색의 매력이 팍 죽어버렸습니다. 츠바사 마이의 피지컬이 이쁘게 잘 나오기는 했지만 무언가 살짝 아쉬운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나나세 아리스의 신작입니다. 나나세 아리스가 아마추어를 헌팅해서 10분 참기를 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10분 참기라고는 했지만 막상 보면 그냥 소프물입니다. 무언가 작품 설명하고 내용하고 달라서 조금 이상했고 플레이 자체는 그냥 무난했습니다. 나나세 아리스는 예전에 인중 이슈가 있었지만 지금은 외모 폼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나나세 아리스가 이쁘게 나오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쿠라모토 스미레의 신작입니다. 귀신 NTR도 나오더니 이제는 이번 전신골절 NTR입니다. 초반에는 팔다리 골절도 아닌 이제는 움직이도 못하는 설정으로 음식물을 먹는 장면에서 굉장히 더럽고 불쾌할 장면들을 보여줍니다. 컨셉에 잡아먹혀서 살짝 불쾌했으며 차라리 이 컨셉을 병맛으로 가서 재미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나나미 티나의 신작입니다. 마돈나의 비서 시리즈로 토오루 아제와 끈적한 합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개인적으로 요즘 육덕한 배우를 고르라면 저는 나나미 티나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예전 SOD 시절과는 확실히 다른 피지컬을 보여주는 나나미 티나와 토오루 아제의 합이 정말 좋았습니다. 그 특유의 개걸스러운 먹방과 더러운 것 같은 끈적한 분위기를 제대로 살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노하라 이오의 신작입니다. 남편과의 리스로 업소에서 일하던 그녀가 젊은 청년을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설정은 있지만 그냥 소프물입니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좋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작품입니다. 시노하라 이오 하면 기대하는 그 모습들은 나오지 않고 지나치게 무난하게 흘러가는 느낌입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이걸로 하기에는 무리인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시라카미 에미카의 신작입니다. 친구와 온천여행 브이로그를 찍다가 다른 남자들에게 당하는 그런 모습도 찍힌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S1치고는 굉장히 새로운 도전적인 작품입니다. 브이로그 형식으로 살짝 공포영화 분위기도 있고 한국 영화 중에 곤지암이 살짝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시도와 도전적인 정신은 굉장히 높게 평가하지만 일단 작품은 재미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냥 도전 정신만 인정하고 작품은 너무나도 별로였습니다. 시라카미 에미카의 유튜브의 앞부분 영상이 따로 올라와 있어서 유튜브와 작품의 콜라보 같은 느낌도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다른 쿠라키 하나의 신작입니다. 잠잘 때 빼고는 항상 그거 생각이라는 해픈 여자에 관한 내용의 작품입니다. 설정은 있지만 딱히 내용은 없고 그냥 하는 작품으로 마지막에 2대1로 마무리합니다. 쿠라키 하나도 엄청난 포텐을 가지고 있는데 무언가 터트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자체도 무언가 자극적이지 않고 아무런 생각 없이 스킵하게 만듭니다. 분명 좋은 외모와 피지컬을 가지고 있음에도 끌리지 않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카에데 후아의 신작입니다. 에스테물로 마법의 물약을 사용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마법의 물약을 마시기도 하지만 바르는 오일이 메인인 작품으로 스타킹도 들어가 있습니다. 에스테물인데 각선미를 보여주려고 하는 게 보였으며 익숙한 맛의 작품이지만 호카시리 카에데 후아의 각선미를 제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살짝 얼굴이 달라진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교정을 한 것 같기도 하고 그 부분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아즈마 미카의 신작입니다. 나이 비공개로 나름 화제였던 아즈마 미카의 세 번째 작품으로 플레이물이지만 온천이라는 특이한 설정이 추가된 작품입니다. 전에는 나이가 비공개라 그런지 연령대가 잘 가늠이 안 갔지만 이 작품을 보고는 확실히 알겠습니다. 아즈마 미카는 나이가 많습니다. 확실히 S1이랑 어울리지 않는다는 느낌입니다. 마돈나랑 같은 날 나온 작품이라 그런지 S1보다는 마돈나에 더 가까운 느낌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유메노 아이카의 신작입니다. 남편이 출근한 사이 불륜관계의 남자와 마법의 물약을 사용해서 즐긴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특별한 플레이나 마법의 물약치고 미쳐날뛰는 그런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개해드린 전 작품들을 보고 나니 확실히 유메노 아이카의 짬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무난하고 평타 이상은 하는 작품이지만 다른 신작들을 보고 나니 선녀처럼 느껴졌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와시오 메이의 신작입니다. 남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아버지의 비서가 되면서 생긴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와시오 메이의 드라마물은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드라마물도 하면 잘하는데 왜 잘 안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스타킹도 아주 살짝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대로 흘러갑니다. 그나마 이번에는 너무 미드만 활용하지 않고 다양한 걸 보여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 미드 원투를 벗어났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한 번은 볼만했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사노 코코로의 신작입니다. 여러가지 다양한 일을 하고 있을 때 몰래 습격해서 공격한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다들 아시는 내용일 테고 일단 처음 부분 아사노 코코로가 굉장히 이쁘게 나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외모만 봤을 때 이쁜 여배우 중 하나로 평가받는 아사노 코코로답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지만 내용 자체는 정말 노잼이었습니다. 보면서 이런 애를 데리고 왜 이런 거 밖에 못 찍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사노 코코로의 폼에 비해 작품의 컨셉이 너무나 아쉬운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미나토 하루의 신작입니다. 행복한 부부였던 그들이 남편이 소개한 마사지사를 만나면서 생긴 일을 그린 작품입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미나토 하루의 벌크업을 보고 놀랬습니다. 제가 화면 확대를 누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 정도면 피지컬이면 S1이 아니라 EBS 의학 다큐에 출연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 대만 쪽 영상에 출연 그 시절의 미나토 하루가 그리워지는 그런 영상이었습니다. 저 남자 배우가 평균 체형인 걸 생각해보면 다시 봐도 대단하네요. 다음은 사사쿠라 아야의 신작입니다. 소속사 사장과 연인관계로 일이 끝나고 즐긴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처음 부분은 영상화보 같은 장면이 나와서 영상을 잘 못 받았나 싶었습니다. 2시간 분량 중에서 30분이 지나야 첫 플레이가 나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이상한 컨셉과 이상한 연출로 뭘 보여주려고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플레이 자체는 다양한 걸 보여주려고 했지만 그냥 이도저도 아닙니다. 뭘 찍어야 될지 애매할 때는 그냥 출장이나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나츠모리 리리의 신작입니다. 간호사 시리즈물로 심야 병원에 생긴 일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요근래 간호사 시리즈 작품 중에서 간호사 복장이 가장 잘 어울렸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간호사 시리즈는 어떤 간호사 복장을 입느냐, 그리고 얼마나 잘 어울리냐에 따라서 작품의 재미가 결정됩니다. 거기에 요즘은 보기 드문 흰색 스타킹을 메인으로 활용했습니다. 더불어 전철 시리즈에서나 볼 수 있었던 3분할 화면까지 보여주며 요근래 간호사 시리즈 중에서는 그나마 가장 흥미롭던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미호 나나의 신작입니다. 오랜만에 시골로 내려간 조카가 사춘기가 온 것 같아서 참교육 해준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시골 여름 시리즈라 생각하시면 되고 설정 때문인지 스쿨룩 장면도 나옵니다. 시골 여름 시리즈라 하면 땀과 그 특유의 끈적한 분위기가 있어야 하지만 그게 없습니다. 그냥 땀만 있습니다. 나쁘지는 않은데 여름 시리즈의 특유의 맛은 없었습니다. 거기에 가짜를 쓴 티도 많이 나고 전체적으로 전역을 앞둔 말년병장이라 그런지 무언가 대충 그냥 찍자라는 느낌이 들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래도 미호 나나는 귀여웠습니다. 다음은 오토나시 스즈의 신작입니다. 데뷔하고 두 번째 작품으로 플레이물입니다. 최근 SNS를 통해서 데뷔를 했음에도 판매량 부진이라 걱정된다는 오토나시 스즈입니다. 그래도 플레이 자체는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음에도 굉장히 베테랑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요즘 신인들 중에서는 괜찮은 편입니다. 판매량 부진이 걱정된다는데 요근래 다른 신인들을 보면 오토나시 스즈 정도면 충분히 유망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번에 S1에서 데뷔하는 신인 하츠미 나노카의 데뷔작입니다. 20살이며 키 157에 발 사이즈 240이라는 현역 여대생이라고 합니다. 카페에서 알바를 하고 있으며 집순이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게 취미라고 합니다. 아무것도 없던 평범한 삶에서 큰 변화를 보고 싶어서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표지하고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S1이니까 조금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카와키타 사이카의 신작입니다. 불륜녀와 함께 마법의 약을 사용해서 열심히 즐긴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했던 작품이며 카와키타 사이카의 제대로 된 플레이를 볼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마법의 약과 함께 전담을 피는 카와키타 사이카, 이거는 못 참죠. 그런데 촬영이 너무나 쓰레기입니다. 핸드폰으로 찍어도 이거보다는 잘 찍을 것 같습니다. 좋은 연기와 플레이를 그러지 못한 연출과 촬영으로 망쳐버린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코다마 나나미의 신작입니다. 출장을 불렀더니 회사의 불편한 관계에 경리부 여직원이 왔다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원래 갑질하는 여상사가 오는 설정이 많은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설정입니다. 중간에 오피스 장면도 있지만 크게 매력적이진 않았습니다. 거기에 안경을 쓴 모습도 조금 별로였고 그냥 전체적으로 아무런 포인트가 없는 무난한 작품이었습니다. 다음은 오구라 유나의 신작입니다. 요즘 많이 나오는 부동산 시리즈 작품으로 동거를 위해 집을 보러 온 커플의 남자를 유혹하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차에서 하는 장면도 있고 스타킹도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안경도 나름 잘 어울렸고 일단은 병맛 컨셉이 아니어서 좋았습니다. 유튜브에서 보는 게 더 매력적인 오구라 유나이고 너무 실험적인 작품들이 많지만 가끔은 이렇게 무난한 컨셉의 작품을 하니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느낌이 들어 좋았습니다. 다음은 타다이 마히로의 신작입니다. 혼기를 놓친 잔소리가 많은 선생님의 특별한 취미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단 보자마자 타다이 마히로의 벌크업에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젖살이 많았지만 이거는 젖살 수준을 넘어서 무언가 시술 부작용인가 싶을 정도로 벌크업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작품 자체의 내용은 굉장히 흥미롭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벌크업 때문인지 적응이 잘 되지 않았던 작품이었습니다.
3分휴지。
이상 S1과 기타 레이블들의 신작들이었습니다. 한때 대만 쪽에서 카와키타 사이카의 은퇴 찌라시가 돌기도 했습니다. 이번 신작이 마지막 작품이라는 소리가 돌았지만 결국은 찌라시인 걸로 가는 분위기입니다. 확실히 아직 짬이 안 되는 배우들과 베테랑 배우들 간의 간극은 여전했습니다. 양극화가 점점 더 심해지는 느낌입니다. 거기에 어떤 배우들은 지나치게 말라서 보기 안 좋고 갑자기 어떤 배우는 벌크업이 돼서 적응이 안 되는 등 무언가 업계 자체가 총체적인 난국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국밥 같은 베테랑들의 작품이 평탄은 해줘서 그나마 버티는 것 같습니다. 채널이 한국에서 차단되어서 많은 분들이 불편하실 텐데 번거로우시겠지만 오른쪽 상단에 프로필 이미지를 누르시고 위치를 한국에서 해외 아무 곳으로 잠깐 변경하시면 정상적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오늘 보신 작품들 중에서 보고 싶으신 작품이 있으시다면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원가입 시 다양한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썸네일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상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3분휴지였습니다.